안녕하세요. 중딩물생활 최승균입니다. 오늘은 이거 메다카 알관리법을 한번 알려드리려 하는데요. 이렇게 수세미 산란상에 이게 지금 양귀비 알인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알을 발라놨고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크게 다 알을 발라놨습니다. 그래서 이걸 우선 알을 이렇게 손으로 띄워줍니다. 그래서 이 종이컵은 그냥 수돗물이거든요. 수돗물이 이게 염소 때문에 소독 효과도 있고 해서 그냥 염소 제거하지 않은 게 오히려 더 좋습니다. 이런 식으로 알을 다 떼줍니다. 이런 식으로 알을 떼주면 이제 이거 백점충 구충제인데 이게 methylene blue거든요. 하고 이 케이블 타이 종이컵 하나 기준으로 한번 찍어서 풀고 한번 찍고 풀고 해서 총 2번 정도 타주면 색이 이렇게 나옵니다. 하면은 유정란은 이렇게 노란색으로 염색이 되고요. 무정란은 흰색으로 바뀌는, 아니 파란색으로 바뀌는데 보통 무정란은 아래에서 뗄 때 이미 손에서 다 깨집니다. 유정란만 이렇게 탱탱하게 유지가 되고요. 그래서 이게 하루 정도 지나면 이제 methylene blue가 햇빛에 날아가서 이제 투명색으로 물이 바뀌거든요. 하면은 이 상태로 이렇게 그 다음날 바뀌고, 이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조금씩 메다카들이 눈이 나옵니다. 눈이 나오고 이제 부화할 때쯤 되면 꼬리가 살짝씩 보이면서 이렇게 부화를 해서 헤엄쳐 다닙니다. 여기 지금 같이 있는 알들은 이제 내일이면 이거 한 마리가 부화했으니까 다 부화할 것 같긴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부화된 치어를 따로 이렇게 스티로폼 박스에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치어가 이 메다카 마이 시리즈 치어 사료를 주면서 기르고 있는데요. 이게 지금 일주일 더 늦게 태어난 치어인데 둘이 크기가 비슷한 걸 보면은 이 항은 지금 물벼룩을 급여를 했거든요. 그러니까 물벼룩의 차이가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. 그럼 여기는 물벼룩을 급여를 안 하고 그냥 사료만 준 어항이고, 얘네는 물벼룩도 같이 급여했는데 얘네가 일주일 더 늦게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크기가 같거나 더 큽니다. 그래서 앞으로 메다카 치어에게도 항상 물벼룩을 급여할 예정입니다. 감사합니다.